빌보드와 MRC데이터가 발표한 2021년 연간 보고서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Butter가 지난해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디지털 음원 1위에 올랐습니다. Butter는 지난 한 해 약 189만 건이 다운로드되며 톱 디지털 송 세일즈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한 건데요. 방탄소년단은 2020년 다이너마이트에 이어 2년 연속 톱 디지털 송 세일즈 차트 정상 자리를 지켰습니다. 방탄소년단은 butter 이외에도 Permission to Dance와 Dynamite, 그리고 Coldplay와 협업한 곡인 My Universe도 2021 톱 디지털 송 세일즈 차트 3위, 6위, 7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여기에 방탄소년단이 일본에서 발매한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가 오리콘 주간 랭킹에서 누적 판매량 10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오리콘 주간 앨범 랭킹 사상 million을 달성한 역대 14번째 해외 아티스트가 되며 한국 케이팝 역사에 새로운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블랙핑크 리사의 솔로 앨범 수록곡 Money가 미국 빌보드 팝 에어플레이 차트에서 35위를 기록했습니다. 팝 에어플레이 차트는 미국 내 약 160개 주요 라디오 방송국의 주간 방송 횟수를 집계해 순위를 매기는 차트로 비영어권 가수들에게 진입 장벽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리사의 Money는 3주 동안 팝 에어플레이 차트의 순위권에 들며 케이팝 여성 아티스트 최초 기록을 세웠습니다. 여기에 Money의 안무 영상이 유튜브 조회수 4억 뷰를 달성했는데요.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는 리사는 역대 가장 성공적인 역사를 기록한 케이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43억 뷰 돌파라는 대기록을 썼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이 2012년에 발매된 지 10년 만에 이룬 쾌거인데요.
강남스타일은 싸이의 6번째 정규 앨범 싸이 6가 파트 1의 타이틀곡으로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메인 차트인 핫백 차트에서 2위를 기록하며 전 세계적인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강남스타일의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콘텐츠 중 최초로 조회수 20억 뷰를 돌파하며 당시 최대치가 20억 뷰였던 유튜브 조회수 집계 방식을 바꾸기도 했는데요. 싸이는 강남스타일의 꾸준한 인기와 함께 올해 중으로 정규 9집 앨범을 발표할 예정입니다.